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네, 오늘은 대회 끝나고 제가 이제 먹은 음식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그렇게 몸이 많이 덮이진 않았죠? 덮였나요? <laughs> 지금 이제 대회 끝난 지 일주일 됐는데 몸무게가 지금 한 3kg 정도 늘었어요. 73kg까지 제가 감량을 했다가 지금 76kg가 됐는데, 이번에는 제가 4달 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완전 깨끗한 식단으로만 쭉 가서 정말 먹고 싶은 음식들이 정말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진짜 참기가 힘들었는데, 예전에는 제가 이제 뭐 칼로리만 맞춰서 다양한 음식들을 이제 좀 먹는 flexible 다이어트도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저탄고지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 이런 식으로 많이 해봤는데, 사실 제일 웨이트, 보디빌딩 식단에 가장 잘 맞는 거는 확실히 깨끗한 식단으로 4끼, 5끼 이렇게 먹는 게 정말 가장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지방만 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치팅을 안 하고 그렇게 정말 식단만 지키다 보니까 먹고 싶었던 음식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대회 끝나고 이제 그 음식들을 먹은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마이프로틴 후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 이게 여러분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저도 언제 이제 마이프로틴 이제 후원을 받게 될까 이제 정말 기다렸는데요. 드디어 이제 메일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마이프로틴 제 링크가 생겨서 여러분들이 그 링크로 이제 보충제들을 사시면은 저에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많은 힘을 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링크를 통해, 제 링크를 통해서 마이프로틴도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8월 8일에 마프 대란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걸 하게 될지 몰랐네요. <laughs> 마프 대란이 있으니까 8월 8일에 제 링크를 이용해서 많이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은 제가 이번 시즌에 먹고 있었던 보충제들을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제가 대회 끝나고 맛있게 먹었던 이제 음식들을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낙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회를 좋아해서 원래 대회 끝나도 회가 먹고 싶어요. 저는 다른 거 막 먹는 거야. 와사비요. 와사비. ASMR. 왕새우가 제법이다.
이거 냉동 같은데요.
뜨거워. 어? 눈앞에 대회를 띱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회 끝나고 이 먹을 때 이게 행복감이 진짜 엄청나요. 그러니까 맨날 맛있는 거 먹으면 솔직히 맛있는 거 모르거든요. 근데 안 먹다가 이렇게 먹으면은 뭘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다리를 썰어주세요. 이거를 밥에 뿌리래. 뿌려? 뿌린 거야?
찍어 먹어도 되고 찍어 너무 많이 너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지? 성게알. 이게 진짜 먹고 싶었는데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먹어보겠습니다. 손 봐, 손, 내 손. 맛이 제법이다. 조그만 거 한 조각인 줄 알고 시켰는데 거의 얼굴만 해요, 한 조각. 이태리 말로. 빵이 부드러워. 여기는 부드럽고 밑에는 약간 바삭해요. 저 치즈 만드는 게 제일 치즈 맛이 많이 나면서 맛있네요. 언제 다 먹지 이거? 너무 맛있었네.
단백질. 도토리 아, 엄청 시원해 보입니다. 육회 면. 어떤 맛이 날지 이게 제일 궁금하네. 쫄면 맛, 쫄면 맛. 맛있다.
총총이 많이 먹어라. 총총이 많이 먹어라.
역시 회가 짱입니다.
총총이 또 먹어라.
회가 그래서 역시 회가 짱입니다.
총총이 많이 먹어라.
The world just stop and stares. We got no destination. I'll take you anywhere.